네, 안녕하세요. 블랙불입니다. 자, 오늘은 맥그리거 대 포이리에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건데요. 예전에 한번 맞붙었죠. 그래서 맥그리거가 1라운드 1분 40초 만에 포이리를 TKO로 이겼습니다. 근데 그때와 지금 상황하고는 너무 달라요. 예, 같은 경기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맥그리거도 많이 성장했고요. 뭐 포이리도 많이 성장했습니다. 그래서 1라운드 때처럼, 첫 번째 게임 때처럼 그런 가벼운 게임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제 일단 경기 결과 먼저 말씀드리자면 맥그리거가 이길 것 같습니다. 맥그리거 판정승. 예. 경기 예상은 포이리랑 맥그리거랑 타격적으로 심하게 한번 맞붙을 것 같습니다. 예. 1라운드 때는 탐색하다가 2라운드에서부터 엄청난 양 선수의 타격 공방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여기서 관전 포인트는 맥그리거가 포이리를 상대로 자기 거리를 깨지 못하게 얼마나 자기 거리 관리를 유지를 하느냐, 예, 그게 관점일 것 같습니다. 반대로 포이리는 맥그리거의 이 타격 거리를 어떻게 깨서 들어갈 건가가 관건인데, 맥그리거의 타격 거리를 깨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맥그리거의 이번에 복싱 스킬이 많이 더, 원래 맥그리거가 타격을 잘하는데 복싱 스킬이 훨씬 더 좋아졌기 때문에 포이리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7대3 맥그리거 승 예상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